안녕하세요. 보상하는 남자 보상남TV의 손해사정사 유원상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100% 무조건 보상받을 수 있는 후유장애 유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과연 무엇일까요? 사지절단? 안구적출? 인공관절 치환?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척추체 압박골절로 인한 기형장애입니다. 척추체 압박골절이 생소하게 느껴지시나요? 우리 주변을 둘러보시면 생각보다 많이 발생하는 진단이 바로 척추 압박골절인데요. 흔히 낙상이나 엉덩방아를 찧는 사고에서 발생하는 진단입니다. 척추체는 7개의 경추, 12개의 흉추, 5개의 요추, 하나로 유합된 천추, 또 하나로 유합된 미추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외상으로 인해 척추 압박골절이 발생하면 통상적으로 척추체의 전주, 그러니까 앞부분이 눌려서 찌그러지는 모양이 되는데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찌그러진 모양이 더 진행되기도 하고 혹은 고착되기도 합니다. 최종적으로는 각도의 변형이 발생하는 기형이 남기 마련인데요. 이것을 바로 기형장애라고 칭하며 보통 척추체 후만의 기형이 발생합니다. 기형장애의 경우에는 수술을 시행하지 않고도 후유장애 평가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고로 척추압박골절이 발생했다면 이 말인즉 후유장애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개인보험 장애평가 방법을 기준으로 각도에 따라 후유장애 지급률의 차이를 좀 설명드리자면, 경도의 전만 또는 후만 기형이 발생했다면 장애 지급률 15%, 15도 이상의 전만 또는 후만 기형이 발생했다면 장애 지급률 30%, 35도 이상의 전만 또는 후만 기형이 발생했다면 장애 지급률 무려 50%에 해당합니다. 내가 가입한 보험증권에 상해후유장애 가입 금액이 1억 원이라고 가정한다면 1,500만 원에서부터 5천만 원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후유장애 보험금을 보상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러나 보험회사가 이런 후유장애 보험금을 쉽사리 인정해 주지는 않겠죠. 척추 압박골절로 인한 보험회사와의 대표적인 분쟁 유형을 세 가지 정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골다공증 등 질병기항력으로 인한 분쟁. 척추체 압박골절은 분명 외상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진단이 맞습니다. 그러나 골다공증 등 뼈 자체가 약한 상태에서 외상을 받아 진단이 발생하였다면 외상이 작용한 만큼의 정도, 즉 외상기여도를 측정하여 보상을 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보험회사에서는 말을 하는데요. 이 주장은 일리가 있지만 보험회사가 산정한 외상기여도에 대해서 다 수용해야 할지는 사고의 정도와 임상의의 소견, 환자의 나이 등 이 전반적인 사항을 검토해봐야 합니다. 두 번째, 생리적 만곡으로 인한 분쟁. 생리적 만곡이란 본래 척추가 갖고 있는 만곡, 휘어짐 정도를 의미하는데요. 즉 청구한 기형장애와 관련해서 이번 사고 이전 본래 생리적으로 갖고 있던 척추의 기형을 빼고 평가하겠다는 주장입니다. 이에 대한 법원의 판단도 타당하다고 보는 관점도 있으며 생리적 만곡에 대한 전문 의학 서적의 내용들도 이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마다 생리적 만곡이 모두 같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에 대한 검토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측정 방법으로 인한 각도 차이 분쟁. 기형장애를 평가하는 방법은 아주 다양합니다. 골절된 척추체만을 평가하는 국소 후만각 측정 방법과 골절된 척추체 인접 상하위 척추체를 기준으로 평가하는 Cobb's angle각 측정 방법이 주로 이용되고 있는데요. 어느 방법을 통해 측정하든지 환자에게 유리한 방법으로 측정하면 됩니다. 그러나 보험회사에서는 환자가 평가받아온 기형장애 각도를 대부분 그대로 인정하지 않고 의료자문 등을 통해 각도를 더 낮춰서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주치의라든지 공정한 제3기관 전문의에게 검토를 받을 필요가 충분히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분쟁 사유가 있지만 대표적인 세 가지를 좀 말씀드려 보았는데요. 자, 오늘의 핵심, 척추 압박골절 진단을 받으셨다면 100% 무조건 후유장애 보상이 가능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척추 압박골절과 관련한 추가적인 문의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또는 연락 주시거나 댓글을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부탁드리고요. 보상하는 남자 보상남TV의 손해사정사 유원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